아, 공부할 게 너무 많네. 배고파가지고 라면 하나 끓여 먹으려고 합니다. 야식으로 제가 라면 진짜 좋아하거든요. 항상 이제 라면 끓일 때 좀 뭔가 추가적인 재료를 넣는 편이거든요. 뭐 파라거나 뭐 숙주 그런 거 넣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지금은 그런 게 냉장고에 지금 없어가지고 그냥 계란만 넣고 끓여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축구 경기 하나 하고 있는 게 있어서 새벽에 축구 보면서 혼자 라면 한 끼 하는 게 참 좋습니다. 저는 라면 끓일 때 스프부터 넣어주는 편이거든요. 그 다음에 계란을 이제 끓으니까 넣어주고 해서 대충 그냥 꼬들꼬들해졌을 때 꺼내서 먹으면 될 것 같네요. 이번에 옷을 샀거든요. 핑크 플로이드. 아, 새벽에 이렇게 혼자 있을 때 라면 끓여 먹는 게 왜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어요. 새벽에 이제 부모님 주무시고 좀 조용할 때 이렇게 라면 끓여 먹는 그런 재미. 자, 라면 완성! 평일에 그 월화수목에 기숙사 있다 보니까 사실 기숙사 있을 때는 혼자 있는 시간을 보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더더욱 뭔가 대학 와서 이런 시간이 좋은 게 아닌가. 그냥 혼자서 그냥 취미생활 하면서 그냥 맥주 한잔 하고 또 좋아하는 라면 먹고 이러는 게 이 하이볼이랑 라면이랑 조합이 좀 잘 맞는 것 같아서 되게 좋아요. 야, 맛있겠다. 우와, 맛있겠다. 이거 명란 비빔밥이야?
어, 오랜만에 했어. 수란 넣어서 비벼 먹어. 그러니까 온센 다마고처럼 돼가지고 노른자가 아주 살아있지.
와, 되게 맛있다 이거 엄마 이거.
음, 많이 먹으리나. 너 근데 어저께 왜 이렇게 늦게 자니?
동영상 강의랑 과제 제출할 게 몇 개 있었어가지고 미리, 미리 하면 됐던 건데 데드라인이 어제까지였어가지고 그것 좀 막 열심히 밤에 하고 막 그러느라.
응, 음, 응, 응, 응. 원래 미리는 잘 없잖아.
그러니까 나는 항상 그 데드라인 날 하게 되더라고.
음, 미리 좀 해, 입사.
그럼 나 그냥 그 과제 남은 거 조금만 더 하고
응,
송도 가야겠다.
그래. 오늘 엄마 데려다 줄게.
응. 아, 진짜?
응.
책상에 앉았는데요. 지금 여기서 과제랑 기말고사 공부 조금만 하고 송도 가려고 합니다. 제가 저번 중간고사 때 사실 좀 힘들었어요. 왜냐면은 첫 번째 시험이다 보니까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잘 몰랐고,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입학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정말 정말 많이 놀았거든요. 뭐 행사도 다 빠짐없이 참여하고 뭐 친구들이랑 뭐 친목 자리도 많이 가지고 그래가지고 많이 놀기도 해서 벼락치기 하느라 정말 힘들었습니다. 저는 삼 일 동안 네 과목 시험 봤는데 진짜 진짜 맨날 밤새면서 했어요. 진짜 밤새고 한 낮잠 세 시간 자고 또 밤새고 낮잠 세 시간 자고 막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었어가지고 제 기준에 크게 못 미치는 성적을 받은 그런 과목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기말고사는 중간고사를 통해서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좀 알겠고, 이제 남은 삼 주 동안은 정말 기말고사를 위한 갓생을 한번 살아보겠다, 그런 다짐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 겨울에 연세대를 합격하고 난 후에 정말 많은 분들에게 축하를 받았어요. 정말 그때만큼 축하를 많이 받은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대학교 입학 후에는 대학생 선배님들도 많이 만났는데요. 선배님들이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시고 또 대학교 생활에 대해서도 조언도 많이 해주셨어요. 공부에 도움되는 조언 AI 서비스라며 구글에서 만든 NotebookLM을 추천해주신 선배님분도 계셨는데요. 대학교에서 공부할 때 잘 활용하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강추해주셨어요. 대학교에 입학한 후로는 정말 신나게 놀면서 잠시 잊고 지냈었는데요. 지난 중간고사 때 시험을 며칠 앞두고 벼락치기로 시험 공부를 하면서 저도 NotebookLM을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시험 공부 범위 너무 많고 또 정리해야 될 자료도 너무 많아서 시험 기간에 되게 걱정이 많았거든요. 삼 일 사이에 네 개 과목의 시험을 동시에 준비해야 하는데 자료 정리하는 데만 해도 최소 며칠은 걸릴 것 같더라고요. 그러다가 막판에 NotebookLM이 떠올라서 사용하기 시작했는데요. 와, 이게 진짜 좋더라고요. 며칠이 걸릴 공부 자료 정리를 몇 분 안에 다 해주는데요. 정말 귀신같이 정리해주는데 진짜 신기하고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리소스를 업로드만 하면요, 정말 빠른 시간 안에 이렇게 주제별로 정보도 분류해주고 아이디어도 도출해주고 목차까지 구성해줘요. 정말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 제가 듣는 경제학개론 수업 같은 경우는 매주 강의 피피티와 퀴즈 같은 과제들이 제공되는데요. 매 수업이 끝나면 이걸 언제 다 읽어? 라는 생각이 저절로 들어요. 그런데 동시에 여러 파일을 업로드해도 한 번에 싹 깔끔하고 정확하게 정리해줘서 진짜 좋아요. 그리고 매 강의를 마치 시험 문제처럼 질문과 답변으로 정리할 수 있으니까 매주 과제 제출할 때도 정말 유용하고요. 심화학습이 되니까 시험 공부에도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업로드한 자료를 기반으로만 답변이 나오니까 신뢰도가 아주 높아서 과제 그대로 쓸 수도 있고요. 원래 강의 자료보다 훨씬 더 쉽게 풀어서 설명해주는 느낌이에요. 교수님이 십 강에 걸쳐서 설명해주신 전체 개념을 십오 분 분량의 요약 버전으로 한 번에 쭉 이해하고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 같아요. 제가 대학교 와서 독일어를 처음 배우기 시작했는데요. 좀 어려운 독일어 전공 자료도 이렇게 공부하기 좋게 잘 만들어줘서 지난 중간고사 때 효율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었고요. 솔직히 벼락치기 한 거 대비 성적도 꽤 잘 나왔어요. 수업 시간 발표 준비할 때뿐만 아니라 나중에 회사 면접 준비할 때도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제가 업로드한 자료만을 토대로 신뢰도 높은 요약을 해주니까 말실수할 일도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신기하고 유용한 기능들이 더 있는데요. 제가 소스를 넣은 학습 자료를 이인이 대화하는 형태의 오디오 팟캐스트를 만들어줘요. 와, 이거 진짜 좋더라고요.
오늘 저희와 함께 경제학 자료를 좀 살펴볼 텐데요.
이것이 바로 비교 우위와 교역의 힘입니다.
진짜 신기하네요.
모든 걸 잘하는 사람도 결.
와, 이거 진짜 신기하죠? 이동 중에도 공부를 할 수 있으니까 시간 활용하기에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이제 텍스트로 된 학습 자료만 있으면 인강 같은 거 굳이 유료로 안 봐도 공부를 할 수 있겠다 싶더라고요. 그리고 NotebookLM은 텍스트뿐만 아니라 피디에프, 워드, 슬라이드 등 파일을 그냥 넣어도 요약해주고 심지어 링크만 걸어도 요약을 해줘요. 저는 유튜브에서 좋은 강의 영상을 보면 NotebookLM을 통해서 요약해서 읽어보는 편인데요. 테드나 세바시 등에서 흥미있는 주제 강의를 보면 텍스트로 바로 요약해서 쭉 읽어보고 정리하는 편이에요. 저는 어릴 때부터 책을 읽을 때 스스로 질문들을 만들어서 답을 해보는 편인데요. 이렇게 NotebookLM으로 영상의 내용을 정리할 뿐만 아니라 질문을 만들어서 내용을 숙고하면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유튜브 영상을 많이 보기도 하지만 이제 유튜브 크리에이터로서 콘텐츠 창작자이기도 하잖아요. 그럴 때도 정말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NotebookLM으로 요약하고 정리할 때마다 굉장히 신기하고 감탄하게 되는데요. 유튜브 콘텐츠 영상을 이렇게 다양한 관점에서 분석해주고 정리해주니까 앞으로 어떤 콘텐츠를 만들면 좋을지 아이디어를 많이 얻게 되고요. 콘텐츠를 볼 때나 만들 때나 다 좋은 것 같습니다. NotebookLM을 처음 추천받았을 때는 단순히 요약을 잘해주는 서비스 정도로 생각했었는데요. 실제로 공부를 할 때 써보니까 학업, 과제, 면접 등 다양한 상황에 특화된 서비스더라고요. 이 NotebookLM은 무료 서비스이기 때문에 중고등학생이나 대학생분들도 정말 부담 없이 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번 꼭 써보세요. 정말 신기하고 정말 편리하고 정말 도움이 됩니다.
잘 잤니?
어, 잘 잤다.
그 뒷머리 여기 좀 떴는데.
그래?
어.
뭐 자른 거 어때?
어, 잘 어울려. 얼굴 되게 조그매 보여.
그래?
응.
너무 부시장하긴 했어, 전머리 지금.
음, 너 항상 약간 덥수룩한 스타일이잖아.
어, 아, 덥수룩 너무 싫어. 원래 더 빨리 자르려 했는데 이게 타이밍이 안 맞았어.
그럼 미우. 어. 음.
오늘 기숙사 가면은 정리 좀 하려고, 방. 지금 방이 살짝 어, 어.
웃어도 돼? <laughs> 비웃어도 돼?
아, 아니, 진짜 할 거야. 저 진짜 정리할 거야. 아, 왜냐면 지금
너 또 침대에 옷 산 있니?
약간 어, 지금 방이 좀 난장판이라서.
그 매일 있지?
어,
같이 사는 룸메들이 어떻게 버티나 모르겠다, 진짜.
그냥 다 똑같은 방이야. 그래서 좀 오늘 가면 정리 좀 하려고.
다 똑같다고?
어,
음. 그냥 중간고사 끝나고 니네 놀 거 되게 많았잖아. 막 축제도 있었고.
아주 많았지.
음.
어, 축제도 많이 하고 막, 어, 대학생들?
그리고 또 뭐 하고 노니? 대학생들.
어, 진짜 다들 뭐 맨날 술, 술 마시고
어. 그래? 엄마 실시간 할 때 보면은 미팅이 꽃이라고 막, 어, 아줌마들이 엄청 얘기 많이 하는데.
미팅, 그래. 친구들, 어, 친구들 나도 미팅 많이 나가지.
음,
좀 미팅 많이 나간 친구가 있거든.
어,
그 친구한테 좀 미팅 썰을 들었는데 뭔가 정해진 절차 같은 게 다 있더라고.
음.
내가 얘기했었나 엄마한테?
아, 그래? 룰이 있어?
아, 약간 약간 약간
음. 우리 때는 그냥 호프집에서 만나서 술을 막 먹다가 거기서 커플을 막 정하지는 않고 나중에 애프터 신청을 해가지고,
어, 어, 어. 아, 뭐 우리도 지금 비슷하긴 해. 축구가 전반전 있고 하프타임 있고 후반전 있잖아.
응, 어,
약간 미팅도 그런 느낌이래.
timetable 있어?
술집 같은 데서 만나잖아, 삼대상으로.
어, 그치. 어, 어.
처음에 이제 모르니까 살짝 이제 통성명도 하고 이렇게 어, 통성명도 하고 이렇게 약간 좀 대화도 하고 서로 약간 알아가다가 완전 다 초면이니까 좀 대화거리가 없어질 수 있잖아.
탐색전을 하는 거지, 서로. 응, 응, 어, 어,
그러면은 그 타이밍부터 이제 술게임.
아,
어, 이렇게 하면서 어.
술술술술술 술이 들어간다 이런 거 하는 거야?
근데 진짜 그런 거 했어?
아니, 안 해봤어, 나는. 이게 예능에서만 봤어.
아니 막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이런 거.
주게 할 거야. 어, 안 해봤어.
나도 근데 그런 거 안 해봤고.
응.
엄마, 내가 핸드폰 블루투스 좀 연결해줘라 이거 차에.
어, 연결했어. 음악 듣게?
아니?
뭐야?
네, 안녕하세요.
어, 뭐야, 이거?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는 연세대학교
이거 라디오야?
어?
경제학개론 강의 노트 여러
라디오야?
아니 이거 라디오가
편입니다.
네, 아치.
아니고 한번 들어봐봐.
어, 이거 왜 이렇게 비싸지? 아니면 뭐 요즘 경기가 안 좋다는데 도대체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 걸까?
좋습니다.
오, 이게 뭐야, 리나?
너무 딱딱
좋은
되게 신기하지?
사회적 비용이 반영이 안
어, 응,
이거 AI로 내 강의 자료들을 이렇게 요약해서 음성 형태로 만든 거야.
응.
그래서 그냥 뭐 이동할 때 이렇게 들을 수 있게.
아, 그럼 chatgpt로 하는 거야?
아니 그 NotebookLM이라고 그걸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
어. 와, 별게 다 있네. 신기하다. chatGPT랑 차이가 뭐야?
일단 이거는 요약을 진짜 잘해주고 특히 내가 업로드한 소스만을 기반으로 이렇게 요약을 해주는 거라서 공부할 때 진짜 믿고 쓰기 괜찮지.
응. 음, 음. 이제 공부할 때도 AI가 필수네.
그렇지, 진짜 AI를 얼마나 잘 활용하냐, 이게 진짜 중요한 시대가 온 것 같아.
응,
솔직히 대학에서 과제를 할 때도 뭔가 AI를 다들 활용하거든.
응,
작년까지만 해도 대학에서 살짝 AI 좀 막고 쓰지 말라고 이런 분위기였는데 올해부터는 전체적으로 좀 달라진 것 같아.
응, 응,
약간 그냥 쓰되 잘 써라 약간 이런 느낌.
응. 어, 어, 단순 베끼기나 이런 단순하게 사용하지 말고, 어,
어, 어. 오히려 과제도 그러하지 못하게 좀 내는 것 같고, 그래서 얼마나 이걸 진짜 내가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잘 활용하고 효율적으로 쓰느냐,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응, 응, 응.
네, 여러분 지금 드디어 집에 왔습니다. 아, 집에 아니 기숙사긴 한데 오랜만에 오니까 약간 또 집에 온 기분이 들고 그러네요. 네. 시험이 대략 이제 한 삼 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사실 중간고사는 첫 시험이니까 뭐 좀 힘들었다 치고 이제 기말고사는 진짜 잘 봐야 될 것 같다 생각해서 오월달에 많이 놀았으니까 이제 남은 삼 주 동안 좀 열심히 한번 공부를 해보려고요. 이제 중간고사 때 무릎을 꿇은 것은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었다, 뭐 그런 걸로 생각하고, 아마 고등학생분들, 학생분들도 슬슬 이제 시험 준비 하셔야 될 텐데 모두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